FC 안양이 올해 들어 확 바뀌었습니다. 신바람 축구를 선보이며 안양의 축구 팬들에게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
FC 안양의 지휘봉을 잡고 있는 김형열 감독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. 감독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올 시즌 반환점을 벌써 돌았는데요. 이제 3위라는 좋은 성적 보여주고 계시는데 최근에는 창단 최초로 5연승까지 하셨습니다. 소감 어떠신가요?
예, 제 소감은 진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우리 시장님, 그다음에 단장님 비롯해서 우리 안양의 축구 팬 여러분들한테, 그다음에 서포터즈 여러분한테 진짜 감사하다는 말을 대신하고 싶네요. 예.
네.
네, 지금 이제 올해 안양이 정말 강해졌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. FC 안양의 올해 강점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?
강점은 솔직히 많습니다. 하지만은 지금 강점이라면은 전반기 10경기하고 후반기 10경기 그 비디오를 분석하다 보면은 판이하게 다른 점이 많이 있거든요.
네.
굉장히 응집력이 많이 생겼고, 그다음에 지도자들이 원하는 그 전술에 대한 이해도 이런 게 굉장히 많이, 많이 향상이 됐어요. 그래서
네.
네,
지금 그런 부분에 위에는 우리 선수들한테 더 이상 할 얘기도 없고, 그래서 너무 많이 잘해주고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죠.
네,
네. 이렇게 좋은 점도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또 보완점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?
보완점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 자체를 꾸준하게 좀 이어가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.
네.
다른 걸 보완하는 것보다 지금 현 시점에 있는 거를 언제까지 유지를 시킬 거냐, 언제까지 몸 관리를 해서 이런 전술에 대한 이해도를 계속해서 끌고 나갈 것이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선수들 보완점보다 이런 거를 더 얘기하고 싶습니다.
네.
예.
네. 방금 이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이 또 굉장히 돋보이고요. 또 우리 국내 선수들도 그 신구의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 이 분위기를 좀 시즌 끝까지 좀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점들이 좀 뒷받침돼야 한다고 보시는지요?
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선수들이 지금 외국 용병 선수를 굉장히 팀에 젖어들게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
네.
네,
외국의 용병이라고 해서 따로 노는 게 아니고 훈련이든 장난도 치고 개인적인 생활에 밥도 같이 먹고 차도 같이 마시고 이런 점이 굉장히 우리 팀에 젖어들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
네.
그거는 감독, 코치, 우리 지도자가 해야 될 일을 우리 고참 선수들이 스스로 나서서 하니까 이 부분이 아마 저는 지금처럼 유지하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
네,
그런데 뭐 선수들이 이제 숙소도 좀 부족하고 아무래도 웨이트 트레이닝도 시내 스포츠 클럽에서 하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클럽하우스는 꿈도 못 꾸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현재 상황이 좀 어떠신가요?
아이고, 그거 생각하면 좀 안타깝죠. 근데 이건 뭐 제가 뭐 말씀을 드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제가 갖고 있다고 뭐 바라는 거는 많지만은 또 바란다고 돼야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.
네.
그거는 뭐 저 위에 시장님, 구단주이신 시장님이시나 뭐 저 단장님이 그 해야 될 몫이고 또 필요하다는 거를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에, 근데 그 현실이 좀 이렇다 보니까 좀 그 말씀은 좀 제가 좀 드리기가 좀 그렇고, 근데 중요한 거는 꼭 필요하다는 거, 우리 선수들도 그렇고 앞으로도 축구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는 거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 혹시 뭐 훈련하거나 이런 데 지장은 없는 건가요, 지금?
훈련하는 거 지장 같은 거는 좀 사실 없어요. 왜냐하면은 저 출퇴근을 하는 거 위에는 각자가 이 운동장 주변에서 좀 개인적으로 혼자서 살고 있다는 그 위에는 뭐 훈련장 들어와서 그런 거에 대한 연관성을 갖고 있으면 프로 선수들이 아니겠죠. 그래서 지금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, 문제는 이제 선수끼리 그 좀 단합된 모습, 같이 살아서 이런 대화 그런 자체가 좀 시간이 좀 부족하다는 거,
네.
네.
또 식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안타까울 뿐이지 뭐 훈련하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.
네.
예.
네, 알겠습니다. 이제 또 올해 그리고 이제 운동장에 가변석이 또 생기면서 관중도 좀 많이 늘었더라고요. 또 응원해주고 계시는 우리 안양 시민과 축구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느 팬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어느 팬들이 진짜 선수들 숨소리에 들리는 게 너무 좋다. 꼭 내가 운동장에 들어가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진짜 가변석이라는 거는 구단주가 진짜 잘 만들어낸 거다. 그 작품이라는 생각을 해요.
네.
네.
그래서 지금 저희도 운동장에서 그 팬들의 그 함성 소리가 바로 옆에서 하는 것처럼 느끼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도 그게 힘이 나거든요. 막 자기에 대한 이름도 불러주고 함성도 나는 소리가 가까이서 들리니까 힘이 두 배로 난다는 생각을 해요.
네.
선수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, 그래서 이런 가변석 자체가 잘 만들었다는 생각을 하고, 여기에 앞으로 이제 같이 관중들과 팬들하고 우리 선수들하고 같이 호흡을 맞춰가면서 옆에서 하는 것처럼 느끼게끔 열심히 최선을 다하라는 생각입니다. 예.
네. 앞으로도 지금처럼 좋은 성적 잘 유지하시면서 시즌 마무리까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 고맙습니다.
네.